여기 등산로라고 새벽에 눈이 좀 와가지고 눈을 좀 볼 수 있을까 했는데 아쉽게도 내린 양이 얼마 안 돼서 보시다시피 다 녹았습니다.
어림도 없다.
제 올겨울 마지막 눈이길 바랍니다. 오면서 차가 또 더러워졌어요. 얼마 전에 또 깨끗하게 세차해놨는데 눈 때문에. 미륵산이 전북과학고 그 주차장을 원점으로 돌아오는 코스를 많이 선택을 하시던데 저도 지금 그 코스로 산행을 하고 있고, 코스가 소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미륵산이 그렇게 난이도가 있는 산은 아닌 것 같고요. 빠르면 1시간 반 정도. 오늘은 가방에 보온병도 안 챙겨오고 초코바 하나 정도만 챙겼는데 먹을 거는 뭐 가방에 든 게 많이 없어가지고 짐이 가벼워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오르막을 올라도 다른 때보다는 좀 그래도 가볍게 오르고 있습니다. 자. 하산할 때는 이쪽으로 가봐야겠네요.
안돼!
번뇌가 사라질 것 같은 계단. 안 쉬고 한 번에 올라가겠습니다. 힘들었다. 하지만 끝이 아니구나.
뭐요?
계단 또 나왔다. 잠깐 숨 한 번 고르고.
준비하라! 가자! Nope. 가자!
아, 또 있다. 와, 씨. 아, 돌계단 지나면 똑같은 계단이 또 있네. 더 이상 더 높은 봉우리가 안 보이는 걸로 봐서 이 계단만 지나면 정상이 나올 것 같은데.
용태도 아직까지 살아있었구만.
가자. 오, 멋지다. 진짜 허벌판이다. 저 앞에가 충청도입니다. 충청도 부여 논산.
요 방향으로 많이들 가시는데 저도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많이들 다니는 이유가 있구나. 길이 좀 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또 여기까지 왔으니 미륵사지를 한번 둘러보고 가야지. 저기가 미륵사지구나. 보인다, 석탑들.
우와, 엄청나게 크구만.
들어갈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은데. 좁은데 이거. 상태가 생각보다 깨끗한데 아마도 복원한 거겠지? 이건 또 뭘까나. 어우, 진흙바닥인데. 확실히 전라도 땅이 넓어. 이게 다 절터였다니. 진짜 넓네, 넓어. 와. 근데 이게 바닥이 다 흙바닥이라 이게 조금 거시기 하네요. 아, 또 넓어가지고 다 돌아보기도 힘들다 이거. 미륵사지 석탑은 안에 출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색이 다 바랬는데 사리가 봉안된 탑이라고 하네요. 한국사 책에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 이제 가야겠다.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야겠어. 밥. 아, 이제 배고파서 걸을 힘도 안 나. 여기서 아까 그 주차장으로 가려면 저 언덕배기를 넘어야 합니다.
배고파서 넘을 힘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절터만 남은 미륵사지가 아닌 진짜 미륵사가 현대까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이렇게 절터라도 보존이 돼 있으니 다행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큰 땅덩어리에다가 절을 창건하신 거 보면 부처님에 대한 신심이 얼마나 컸는지 이 절터만 봐도 느껴지는 것 같네요. 산거리에서 이렇게 내려가면 아까 출발했던 주차장이 나옵니다. 맑은 콩나물, 별미집 콩나물, 별미집으로 먹어볼까? 매장 넓습니다. 순두부집 갈랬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로 왔습니다. 잘가. 정말.
없어요.
모르겠다. 그냥 먹어.
정말 일품이란 말이야.
안 気持ち?
억수로 부드럽네.
아, 잘 먹었습니다.
뚝배기.
배부르다, 배불러.